<laughs>
안녕하세요, 학사님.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 어디 가나요?
오늘은 아나니소라는 곳을 가는데요. 그게 어딘지 그리고 뭐 하는 데인지는 아직 신부님께서 설명을 안 해주셨기 때문에 <laughs> 저희는 그냥 미지
민호 학사님?
네?
제가 아나니소 어딘지 설명 안 했었나요?
뭐, 뭐 한다 했죠? 뭐 라면 끓여 먹는다까지만. <laughs>
제가 한 세 번은 얘기했을 텐데 아나니소가 뭔지?
아, 공소.
그쵸, 공소.
네, 공소입니다.
가는 목적은
가는 목적은 공소 방문이죠. <laughs> 자, 지금부터 신부님의 설명이 있겠습니다.
참 예수님.
네, 제가 학사님들한테 한 세 번은 설명을 했는데 학사님들이 기억을 하지 못하네요.
아니
아나니소는 저기 제 전에 계시던 박경환 신부님께서 사목을 하시던 이제 삐뚜마르까 성당의 하나의 공소입니다. 근데 저희가 뭐 공소를 가는 것은 아니고 또 제 관할구역도 아니고요. 거기가 이제 아나니소가 가장 어, 엄청 아름다운 협곡으로 이루어져 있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박경환 신부님과 한번 다녀왔었는데 우리 학사님들과 함께 오늘 또 그리고 여기 칠레에서 지금 이쪽 저가 제가 있는 시쿠아니 교구로 선교를 나와 있는 마우리시오 신부님과 함께 이렇게 넷이서 오늘 아나니소 협곡, 정식 명칭은 cañón de 아나니소라고 해서 이제 cañón이 이제 협곡이라는 뜻입니다. 협곡. 그래서 어, 아나니소 협곡, cañón 뭐라 그러죠? 까, 캐년, 그렇죠.
캐니언.
캐년. 영어로는 캐년. 그래서 이제 그랜드 캐년은 아니지만 어, 여기 동네에 있는 여기서 한 시간 반 정도 차 타고 가면 되는 아나니소 cañón, cañón de 아나니소를 오늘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이 후덜덜합니다. 운전이 지금 제가 어, 걱정이 되긴 하는데 거기가 이제 완전 낭떠러지에 한 차선, 일 점 오 차선 정도 되는 길을 가야 돼서 네, 저도 처음 운전으로는 처음이라 네, 긴장하고 조심하게 운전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학사님 이제
기억이 났습니다.
그쵸?
그 기억이 났습니다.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아, 그럼요. <laughs> 사진도 본 기억이 납니다, 지금.
아, 그쵸.
아, 네, 네, 사진을 봤습니다.
사진까지 보여줘서. <laughs>
그래서 아, 오늘 좋은 <laughs> 잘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놀, 아,
어, 놀러 가는 날이네요.
문 열어주시죠.
네.
오늘 소풍 가는
지금 저희 여기는 아, primero yo voy a explicar uh, Mauricio.
인사?
Salud.
Hola.
<laughs>
Va a explicar su 그 nombre más otra cosa.
¿Cómo me presento?
Sí, sí.
Ah, ya. Hola, soy el padre Mauricio Valdivia, soy de Chile y estoy de misión en la tierra de Perú, en Sicuani. Eh, así que con mucha alegría he aceptado la invitación de mis hermanos coreanos para conocer el cañón de
아나니소.
Ananiso.
Ananís. Eso. Así que para allá vamos.
Vamos.
오케이. 지금 여기가 저희가 지나가고 있는 데가 째까쿠페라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이 째까쿠페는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째까쿠페 성당인데요. 예전에 이제 이용규 신부님 그리고 주연한 신부님께서 그리고 또 오정섭 신부님께서 이제 사목을 하셨던 곳입니다. 여기가 지금 째까쿠페 플라자입니다. 여기를 지나서 저희는 이제 박경환 신부님께서 사목을 하셨던 삐뚜마르까로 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사제관 호스토. 호스토 no?
Sí, creo que sí, sí.
Padre Justo.
Hola.
<laughs> Hola, ¿cómo está?
¿Qué tal? ¿Qué tal?
Bien, bien, bien.
Hola.
Buenos días.
Bien, bien.
¿Qué dice, padrecito?
Hola, Mauricio.
<laughs>
¿A dónde se van?
¿Cómo está?
Ahora nosotros queremos viajar a conocer Cañón de Ananiso.
A Cañón de Ananiso.
Sí, es bonito, ¿no?
Excelente. Sí, sí, sí.
Sí, sí.
También al, al este, por a la montaña de siete colores.
Ah, ah,
Allá fueron.
No.
¿todavía?
Es hermosísimo.
Ah, sí. <laughs> Otro día vamos.
El cañón de...
Ay, con carro.
Excelente. Feliz viaje.
Gracias.
Ya
Ok, gracias, gracias.
Gracias, padre.
nos vemos. Oye.
Sí, sí, sí. 저 신부님이 여기 지금 째까쿠페와 삐뚜마르까 주임을 하고 있는 페루 사람 후스토 신부님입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시 삐뚜마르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삐뚜마르까에 왔습니다. 저희 정면에 보이는 것이 이제 삐뚜마르까 플라자 광장, 플라자 드 삐뚜마르까 이고, 저 정면에 또 그 뒤로 보이는 것이 이제 그 성당입니다. 옛날에 박경환 신부님께서 사목을 하셨던 삐뚜마르까 성당이 정면에 있습니다. Aquí es Iglesia de Pitumarca, Templo de Pitumarca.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그 공, 사제관, 이게 사제관입니다. 이거 이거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사제관 건물이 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그러면 아나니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작년에 여기서 차 한 대가 걸려서 올해 올해 초에 우리 가족이
네. 여기서 차가 한 대가 추락사고가 났다.
여기 크락션 울리면서 내가 가는 거를 혹시 모를 반대차에 이게 알려주면서 가야 돼.
네. 알려야 되는군요. 더 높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알았어요. 아웃산 같대.
이제 완전히 절벽이에요, 완전 절벽. 우와, 이 개, 우와, 이거.
우와. Viento.
Mucho viento. <laughs> 눈이, 아, 눈이래. 비랑 바람이. 어이, 휴대폰 여기 있었어.
아이씨.
와. 근데 너무 춥네요. 와. 완전 절벽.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씨, 머리 괜찮아?
어, 살짝 좀 이런 식으로.
하, 어쩔 수 없어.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 가보시면 아나니소 협곡이 이제 보입니다. 보시면서도 보셨지만
우와.
가는 날이 장날입니다. 보시면 여기 앞에가 이제 아나니소 협곡. 창민선생님 조금 더 앞으로 가서 밑에 한번 좀 찍어보시겠어요?
그래, 이게 지금 비가 아니라 우박이에요, 우박.
잡아줄게요.
와, 미친 멋있다. 야.
아, 조심해 조심해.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겠는데?
안돼 안돼 안돼.
아니야? <laughs> 어, 저기 선인장 이쁜 거 있다. 저것이 깨로니카인가?
저 멀리, 저 멀리에 설산이 있고요.
진짜 무박인데?
<laughs>
저는 이럴 줄 모르고 안에 나시 하나 입었는데 지금.
하필 비가 와갖고.
Es granizo.
Es cómo se llama?
Graniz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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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i.
Eso es porque hace mucho frío arriba.
Aquí ahora cuatro mil trescientos.
¿Sí?
cuatro mil 사천삼백.
와.
야, 거의, 야, 거의 다 너 날라간다.
그러니까 바람 세게 불면
아, ¿qué pasó? ¿Por qué?
차 안에서 라면 끓여 드시죠.
어.
아, 좋다. 이런 게 낭만. 대자연 앞에서 경외하라.
어떻게 겸손해지는 느낌입니까? 따, 따, 따. 우박이 얼굴로 향해서.
이런 거 보면 되게 약간 뛰어내려보고 싶지 않냐?
비가 지금 갑자기 와서 잠깐 먼저 내려가서 밥을 먹고 조금 비가 그치면 그때 다시 올라와서 이제 드론도 날리고 사진도 찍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날이 장날입니다.
오늘의 점심은
사리곰탕면.
사리곰탕과 만두, 비비고 만두.
김종영 신부님께서 사주신 사리곰탕면.
아, 와, 좋아. 또 이렇게 추운 날 라면 먹어야 또
그치.
옛날 생각도 나고.
무슨 옛날 생각?
뭐 그냥 옛날 생각이요?
어, 뭐 아무것도 없으면서 맨날 생각난다 그래.
<laughs>
어? 응? 앞에 알파카.
어, 알파카.
알파카? 알파카.
어, 이렇게 등성이마다. 오, 검은색 알파카가 있네. Negro, negro.
Negro, alpaca negro. 아, llama, llama.
아, llama?
라파, 알파카?
¿Qué es eso?
알파카, 알파카, 알파카.
<laughs> 알파카.
Mandú. <laughs> Cocina rústica se llama, ¿no? <laughs> ¡Wow! Uh. Eso, eso es un, un rayito.
Francisco.
Francisco.
Hermanos.
Ah, ¿sí?
Son hermanos. Francisco y Daniel.
만두 다 됐음.
¿Quién es más alto?
Dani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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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Daniel.
Malas palabras. Ah, sí, sí, sí.
Ah. <laughs> Sí, claro.
스포츠.
두 개만 더, 두 개.
아, 하나 더 넣으면 되겠지.
Este. Ay, se me cayó. <laughs> Mm.
¿Recibe?
Mm. Delicioso. Ufa. Mm.
음. 음. Ah, mira, con mano. <laughs>
Mm.
Mm. De Corea, comida de Corea.
Mire, mire, un, úntelo ahí, úntelo ahí.
에, salsa, con salsa.
Son poquito,
야,
Échale, échale
poquito.
야,
así, ahí y, y
Este, poquito.
Ah, ya.
ahí.
야.
Dale, dale.
Gracias. Ya, gracias.
<laughs> Rico, ¿no? <laughs>
¿Para dónde viaje, jefe?
Anani canon de anani quiero viajar a canon de ananiso.
Ahorita.
Sí, pero a Bolivia.
Sí, ahorita va pasando. Va.
Sí, es pasado, ¿no?
Uh-huh. Vamos, que te va a acompañar adentro.
Usted de ananiso, ¿no?
Sí, yo soy serenazgo de acá, de la familia.
Serenazgo de acá. De...
Ajá.
Ajá.
Yo, yo, yo vivo en Langui.
Ah, qué bueno.
Y él en San Pablo.
San Pablo.
Ya sé. <laughs>
Párroco de Anguilayo, soy párroco de pa San Pablo, San Pedro.
Uh-huh.
Claro. Pero con la mano nomás, porque ya aprendí.
<laughs> Sí, mano es mejor.
Mano mejor.
Ay, qué lindo lluvia.
Sí.
Mm.
Sí.
Hola, Padre Pablo.
Padre Pablo, ¿cómo estás? Imaynalla kashanki, Pablo Chuquichampe. Kaypi ñuqa napaykamushayki kay comunidad Ananisumanta.
Padre Pablo puede entender quechua?
Sí, entiende.
Sí.
어, sí?
¿Sí?
Sí, entiende.
Oh.
Sí.
<laughs> 와.
Napaykamushayki, ama llakisqalla, maypi kashanki, willamuwanki. Padre, ¿cómo se llama?
Enrique.
Pa Enrique, Enrique.
Para que padre Enriqueman apachimuwanki Huk nota, ¿cómo se llama esto? Cartata, nuqapas apachimusayki qanman.
아, y también español también.
Gracias, Padre Pablo.
저분은 누구신 거죠?
여기 그 교리교사, 교리교사이시고 박경환 신부님이 계실 때부터 교리교사를 해서 박경환 신부님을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아까 박경환 신부님 얘기를 했을 때 너무 반가워하셔서 영상을 이제 찍어서 바오로 신부님께 보내드린다고 말을 했는데 이제 깨추아로, 근데 아마 박경환 신부님이 깨추아를 지금은
아,
까먹으시죠.
까먹으셨을 수도 있는데 좀 이따가 본당 가서 그 깨추아를 에스파뇰로 번역을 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Rico? ¿Rica comida?
Rico, bueno.
Ah, <laughs> pero vale la pena, hoy día no podemos tomar foto.
Pero valió la pena.
Sí, vale, pero vale la pena, sí.
Vale la pena. Sí, sí, sí.
세우지?
이것이 낭만이죠. <laughs> 이렇게 맛있는 라면 오랜만입니다.
Tiene frío.
<laughs> Si tiene frío, sí.
<laughs> 네. 바로.
일단 다시 돌아와 봤습니다. 그래서 아직 네, 저희 저랑 창준이는 마지막 마지막일까?
사진이라도 한 장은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어쨌든 마지막이라서
야, 야, 니부터 좀 빨리 찍어줄게, 니부터.
아, 한 명씩이요?
아, 한 명씩 찍고 다 같이 찍고. 빨리.
다시 돌아와서 빠르게 찍고, 아쉽지만 날 좋은 모습들은 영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Uno, dos, tres. Uno, dos, tres. Uno, dos, tres. 오케이, junto.
Ya.
Sí.
너, 너 절로 가.
Con cara de lluvia.
아이. ¿Este Uno, dos, tres.
Sí.
네, 저희 이렇게 급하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날씨 이슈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아주 짧게 볼 수밖에 없었지만 신부님께서 날이 좋을 때 한 번 더 오신다고 하니까 <laughs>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outro. <laughs> 안녕.
Chao.
Outro입니다. Outro. 급한 outro.
Chao.
Chao.
Nos vemos pronto.